예, 아까 했던 내용 계속 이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예, 그 아까는 그 string으로 된 문, 그 날짜 값들을 이제 그 Julian day 기반의 날짜 값들로 바꾸는 것을 작업을 했었고요. 이제 그러면은 그 두 날짜 사이의 차이를, 그러니까 티제이에스 원에 해당되는 날짜들과 티제이에스 투에 해당되는 날짜들 사이에 차이를 다 이제 구해 가지고 그 중에서 일정 크기 이하인 것들만 뽑아낸다 라고 하는 그런 작업이 남아 있게 되죠. 그러면은 일단 반복 작업을 뭐 해주시는 게 일단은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뭐 이거보다 더 효율적인 방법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일단 그냥 루프 for문을 써가지고 그냥 반복 작업을 수행을 했어요. 그래서 i equal 영부터 이제 그 티제이에스 원에 해당되는 개수만큼 n elements 티제이에스 원에 해당되는 개수만큼 반복을 시작해라 라고 하는 어, 그런 방식을 택했고요. 그러면은 티제이에스 원에 해당되는 이백삼십삼 개 개별에 대해서 다 이제 그 루프를 이제 돌려줘야 되는데, 그러면은 티제이에스 원의 i 번째 Julian day 값과 그 다음에 티제이에스 투에 해당되는 Julian day 값 전체, 그러니까 그 염두에 두실 게 뭐냐면은 이거는 티제이에스 원의 i 번째에 해당되는 단일 값이고요. 단일 Julian day 값이고 티제이에스 투 그러면은 티제이에스 투에 해당되는 사십오 개 값들 전부를 의미합니다. 그러면은 이 단일 값과 이 배열을 서로 빼주게 되면은 그 둘 사이의 차이 값이 이 사십오 개의 개수만큼에 해당되는 그런 차이 값들로 이루어진 그런 배열이 돼요. 근데 이 차이 값들을 우리가 따, 나중에 따질 때 절대값으로 따져야 돼요. 그러니까는 플러스 마이너스 부호가 생기면 안 되죠. 그러면은 안 되니까 사실 시간이 얘가 앞일 수도 있고 얘가 앞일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는 절대값으로 따져야 되기 때문에 에이비에스라고 하는 그 함수를 사용해 줘야 되고, 이와 같이 마흔다섯 개의 차이값들로, 시간 차이값들, Julian day 기반의 시간 차이값들로 이루어진 배열을 하나 여기서 그냥 가정을 합니다. 이름을. 그래서 이름은 제가 diffs라고 하는 이름으로 제가 지었어요. 이러한 배열을 내부적으로 하나 만들어요. 이 루프 안에서. 그러면은 Julian day 기반으로 이 서로 간의 시간 차이 값들을 쭉 갖게 돼요. 이 diffs라고 하는 배열은 결국 마흔다섯 개의 값들을 갖게 되는데, 이 마흔다섯 개의 차이 값들 중에서 오 분, 내가 원하는 오 분이라고 하는 차이보다 더 적은 경우는 얼마나 되느냐 라고 하는 걸 찾는 거죠. 그러면은 어떤 배열에서 내가 원하는 특정한 조건을 만족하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또 아이디엘에서 항상 우리가 강조하는 유명한 함수 있어요. where. where를 쓰면 됩니다. 그래서 where 결국 diffs가 어떤 내가 원하는 한 그 한계값보다, 상한값보다도 이하인 그런 경우, 그러면 그 상한값이 내가 지금 가정하고 있는 상한값은 오 분이란 말이죠. 그러면은 오 분, 그 다음에 카운트 도대체 몇 개나 되는지 한번 세보라는 거죠. 자, 근데 지금 여기서 그 쓴 내용에서 하나 잘못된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은 오 분이라고 해서 오라고 그냥 쓰시면 안 돼요. 왜냐? 지금 비교의 대상이 되고 있는 그 배열이 Julian day라고 하는 값들로 이루어지는 건데, Julian day 이름을 잘 보시면 뭡니까? day죠, day. 일. 근데 제가 비교의 그 어떤 기준으로 삼은 상한값은 오 분이죠. 그러니까 이건 분이고 이건 day고, 그러니까 일 단위와 분 단위를 서로 비교하면 안 되잖아요. 그 항상 그 단위는 서로 통일을 시켜줘야 서로 동등한 비교가 되니까 오 분을 오 분으로 오로 그냥 쓰시면 안 되고 오 분을 갖다가 일 단위 day로 바꿔주셔야 돼요. day에 해당되는 단위로. 그러면은 하루가 이십사 시간 그리고 한 시간이 육십 분 그렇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는 이 오 분이라는 거 갖다가 이십사 시간에 육십 분 이런 식으로 한번 나눠 주셔야, 그래야 분 단위의 값으로 된다는 거고, 여기에서 하나 또 조, 조심하셔야 될 건 뭐냐면은 오도 정수, 이십사 정수, 육십도 정수니까는 정수끼리 연산이 되면 얘는 영이 돼 버려요. 그러니까 그렇게 쓰시면 안 되고 뭐 오 점 또는 뭐 double precision을 할 경우에는 오디 이런 식으로 써주셔야 이 값이 day 단위의 그, 그 일 단위의 그 오 분 값, 오 분에 해당되는 일 수가 되는 거죠. 예, 이런 식으로 값을 적어 주셔야 정, 그 온전한 비교가 된다라고 하는 이런 점을 좀 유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 diffs 중에서 이 오 분보다도 그 시간 차이가 오 분보다도 작은 경우들이 있는가? 그 경우들은 그, 어, 총 몇 가지 경우가 있느냐? 카운트. 그러면은 어떤 경우에는 전혀 그 내가 찾고자 하는 오 분 이내 차이를 보이는 쌍이 존재하지 않을 경우에는 이 카운트는 영이 될 거예요. 그럴 경우에는 사실 더 이상 할 게 없어요. 그냥 끝내면 돼요. 근데 만약에 카운트가 영이 아니라 어떤 일정한 그 영 이상의 영을 넘는 일정한 값을 갖는다 그러면은 내가 찾고자 하는 오 분 이하의 차이를 보이는 쌍이 그 개수만큼 존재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는 여기서 그 다음 단계는 이 카운트라고 하는 값이 영보다 큰 경우에만 진행을 해야 되는 그런 작업이 되는 거죠.
아닐 경우에는 그냥 끝나면 되니까. 그러면은 이때가 결국 내가 찾고자 하는 경우니까 그러면은 그 오 분 이내의 차이를 보이는 그 티제이에스 원에 해당되는 시간과 티제이에스 투에 해당되는 시간을 나한테 좀 보여줘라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서는 print 티제이에스 원, 그 다음에 티제이에스 투 이렇게 시간을 갖다가 서로 어, 일치하는, 오 분 이내로 일치하는 그런 시간에 해당되는 게 있다라는 얘기니까 나한테 보여줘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이게 일단은 그 기본 골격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어, 결과가 제대로 나오는지 한번 여기까지만 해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티제이에스 모든 원소에 대해서, 그러니까 그 차이값 자체는 T, diffs는 티제이에스의 단일값, 티제이에스 원의 단일값과 티제이에스 투 사이, 투 배열 사이의 값들로 얻게 되겠지만 이러한 과정을 모든 티제이에스 원의 값들에 대해서 다 그 반복 작업을 한다는 거죠. 그러면 코드를 돌려보면 이렇게 나오는데, 어, 지금 보시면은 좀 나오는 그 형식이 좀 이상하지만은, 자, 상당히 많은 값들이 지금 뭐 나오는 것으로 어, 나와 있는데요. 카운트가 결국은 영보다 크다 그러면은, 아, 잠깐만요. 이렇게 하면 안 되죠. 티제이에스의 아, 아 잠깐만, 여기는 제가 설명을 잘못한 거예요. 티제이에스 원은 이거 전체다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되죠. 티제이에스 원의 i번째 값을 보여줘야겠죠. 그리고 티제이에스 투에서는 뭘 보여줘야 될까요? 티제이에스 투 전체를 보여주는 게 아니라 티제이에스 투에서 이 diffs라고 하는 거, 그 diffs가 오 분보다도 작은 그런 경우에 해당되는 인덱스가 더블유더블유니까 결국 더블유더블유를 보여줘라 라고 해야 이게 맞겠죠. 어, 방금 제가 잘못했습니다. 다시 한번. 아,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 예. 자, 이게 뭐냐면은 티제이에스 원에서의 날짜와 티제이에스 투에서의 날짜가 서로 오 분 이내의 차이를 보이는 경우들만 쭉 뽑아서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일단 기본적인 그 계산은 끝났어요. 끝났는데, 자, 문제 뭐냐면 지금 이렇게 Julian day 형태로 된 값들을 보셔가지고는 이게 도대체 몇, 몇 년, 몇 월, 며칠인지 이거를 사람이 보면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그냥 티제이에스인 상태로 그 주면 안 되고 얘네들을 우리가 알아먹을 수 있는 연, 월, 일, 시분, 초 기반의 문자 값들로 다시 환원해 줘야만 된다라고 하는 그런 어떤 전제가 붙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프린트를 얘네들을 바로 프린트하지 말고 앞에서 그 그 우리가 알아볼 수 있는 문자로 좀 변환을 해줄 필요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냐면은 티에스 원이라고 제가 변수 이름을 짓겠습니다. 티에스 원은 티제이에스 원의 i 번째 얘를 갖다가 string으로 바꿔줘야 돼요. string으로 변환을 해줘야 되는데 string으로 변환을 하되 그냥 이렇게 끝나면은 이 값을 그냥 문자형으로 바꾸는 것밖에 안 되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포맷, 그래서 내가 원하는 포맷으로 그 적어줘야 되는데 우리가 날짜, Julian day로 되어 있는 날짜 값을 갖다가 우리가 알아먹을 수 있는 연, 월, 일, 시분, 초 이런 그 모습으로 바꾸기 위해서 쓰는 특수한 포맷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일단 여기 제가 적을 테니까 이대로 그냥 그 하시면 돼요. 괄호 열고 포맷하고 따옴표 한 다음에 괄호 열고 C, 그 다음에 또 괄호 열고 씨와이아이 사 점 사, 이거는 연도를 갖다 뜻하는 포맷입니다. 그 다음에 씨엠오아이의 이 점 이 그러면은 월, 씨디아이는 day, 그 다음에 시분초가 있겠죠. 그러면 C, C, 그 C 시간은 CHI, 분은 CMI. 그러니까 그 이 분하고 월하고 서로 M이기 때문에 헷갈려 가지고 여기 month일 경우에는 엠오가 붙고 분일 경우에는 그냥 M만 붙습니다. 여기까지만. 어차피 초 단위는 여기서는 의미가 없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하면 돼요. 괄호 닫고 그 다음에 괄호가 두 개가 있었으니까 두 개, 괄호에 두, 두 개의 괄호를 닫고 포맷에 해당되는 string은 여기까지고 그 다음에 string 함수에 해당되는 전체 괄호 이렇게 해주시면은 티에스 원, 이 티제이에스 일의 i번째에 해당되는 이 Julian day에 해당되는 날짜 string을 주게 됩니다. 그리고 얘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똑같은 방식으로 어차피 가니까 얘는 티에스 투로 해가지고 티제이에스 투의 더블유더블유 예, 이거를 이렇게 변환해서 주란 얘기고, 그러면은 프린트를 티에스 원과 티에스 투 이렇게 프린트를 해줘야 내가 알아먹을 수 있는 연월일 시분초 기반의 날짜의 모습으로 전달해 주게 되죠. 그리고 문자 두 개를 연달아 출력할 때는 사이에 칸을 이렇게 띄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안 그러면은 어, 문자가 서로 붙어버리니까. 자, 그러면은 이와 같이 하시면은 다시 한번 봅시다, 결과를. 아, 그러면은 이와 같이 서로 일치하는 시간들에 대해서 그 우리가 알아먹을 수 있는 시간들 그 단위로 보여주게 되죠. 그러면은 보신 것처럼 이천이 년 팔월 사일 영 시는 이천이 년 팔월 삼 일 이십삼 시 오십구 분, 뭐 이천이 년 팔월 삼 일 이십이 시 이십사 분은 이천이 년 데이트 투에서는 이천이 년 팔월 삼 일 이십이 시 이십삼 분, 일 분 차이, 일 분 차이, 뭐 이 분 여러 가지 차이 값들을 보이지만 오 분 이내의 차이 값들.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십 분 이내로 하고 싶다 그러면은 그때는 이 오, 오를 갖다 십으로 고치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러한 경우의 개수가 총 몇 개의 경우가 있는지 알고 싶다 그러면은 뭐 이것도 뭐 반복문을 하면서 개수를 세면 되니까 엔피는 영을 한 다음에 여기다가 뭐 어떻게 할까요? 엔피는 엔피 플러스 일 뭐 이런 식으로 누적을 시켜주시면은 나중에 print number of pairs np 뭐 이런 식으로 출력을 해주시면은 총 몇 개의 경우가 있었는지 스물여섯 번의 그 페어, 개의 페어들이 존재한다라고 하는 것을 결과를 우리가 얻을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뭐 이, 이 결과를 난 뭐 아스키 파일로 쓰고 싶다 그러면 그때는 뭐 openw, 뭐 printf 이런 명령 써가지고 이 결과들을 갖다가 그 아스키 파일에 그 쓰게 하면은 그럼 이 내용을 그 아스키 파일로 저장해서 또 가져가서 쓰실 수도 있고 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반복문이에요. 반복을 하는데 그러면은 뭐 지금은 데이터가 뭐 몇백 개, 몇십 개 그런 수준이지만은 이게 뭐 예를 들어서 몇천 개, 몇만 개 이런 경우에도 이 반복문을 쓰는 게 괜찮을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제 대답은 괜찮습니다. 예. 컴퓨터가 아주 후지, 후지지만 않으면 괜찮아요. 예. 뭐 전 같으면은 이런 반복문을 좀 무식하게 쓰는 게 비효율적이니까 좀 더 효율적인 코딩 기법을 좀 알아 그 쓰는 게 좋지 않겠냐 이런 말씀을 드릴 수도 있었을 텐데 이 방법도 그렇게 아주 효율적인 방법이라고 볼 수는 없을 수 있겠지만은 뭐 제가 뭐 실제로 쓰는 데이터는 이거보다 개수가 훨씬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테스트를 해봤는데 그렇게 오래 안 걸립니다. 그러니까는 그냥 이 방법대로 쓰셔도 큰 지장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설명드릴 이 프로그램에서는 여러 가지 이제 기법들이 나오는데 특히 날짜 기반의 어떤 데이터를 갖다가 가지고 여러 가지 그 작업들을 하는 어떤 그 기본적인 테크닉들이 이 안에 다 녹아 있다라고 보시면 되니까 단지 이 결과를 얻기 위해서 뿐만 아니라 전반적으로 날짜 데이터를 다루는 어떤 방법에 대한 그 리뷰를 하는 성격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그 예를 들어서 시간 차이를 구할 때 예를 들면은 뭐 이런 시간과 이런 시간 사이의 차이를 구하면은 그러면은 이천이 년 팔월 삼 일 이십이 시 이십사 분 그 요 숫자들을 다, 다 연월 시간분 이렇게 단위를 쪼개서 숫자를 구한 다음에 서로 빼줘 가지고 차이값을 적게 보이는 경우를 찾으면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뭐 궁금해 하실 수도 있겠지만은 그런 방법 중에 이 그 약, 그 약점 뭐냐면은 이런 경우 영영 시 영영 분과 전날 이십삼 시 오십구 분은 숫자로 따지면은 서로 간의 차이가 굉장히 큰데 사실은 거의 일 분 차이밖에 안 나는 시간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줄리안 데이 같은 절대적인 날짜 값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점을 유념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동영상 강의는 여기까지 예, 말씀을 드리고요. 예, 이 방법이 하여튼 여러분한테 도움이 많이 됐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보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